안녕하세요. 차잡스입니다. 오늘 분당에 왔고요. 뉴 아트 보러 왔습니다. 이게 이천십일 년식인데 키로수가 이만 구천밖에 안 된다고 하셔가지고 깜짝 놀래가지고 현장에서 확인하러 왔습니다. 여기 블로그를 보시고요. 그 자세한 내용 하고요. 그 정확한 안전한 매매 그런 거 끌리셔가지고 저한테 연락을 주신 사장님이십니다. 차량은 에스이 플레이저 모델이고요. 한번 시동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. 키로수가 진짜 이만 구천사백팔십이요. 와, 음, 차 상태가 이건 뭐 완벽합니다. 썬루프 있으시고, 이게 안에를 보시면 알겠지만 이 중고차 같은 경우는 키로수가 짧은, 짧고 많은 차 같은 경우는 가장 중요한 게 실내 상태가 어떤지가 보시면 진짜 실 키로수인지가 확인이 됩니다. 그냥 봐도 완벽한 차량입니다. 요거는 그 평균 시세 차보다 한 백만 원 이상 더 드리고 저희가 매입 완료하였습니다. 키로수 짧은 차 차잡스한테 연락 많이 주시면요, 좋은 금액으로 매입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천십일 년식의 에스엠 뉴아트인데 이만 구천 킬로미터짜리인데요. 엔진 소리가 안 들립니다. 안 들려. 너무 조용해요. 이런 차를 사셔야 됩니다. 중고차는.